성탄절 메시지는 요한복음 3장 16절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의 성탄을 요한복음 3장 16절만큼 잘 표현한 게 없어요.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 탄생을 역사적으로 잘 기록하고 계시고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의 탄생을 잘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탄생을 어떻게 얘기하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탄절에 왜 예수님이 오셨나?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어떤 은혜가 있나? 이거를 가장 간단하게 얘기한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 외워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성탄절 예배에 뭘 배웠냐? 요한복음 3장 16절을 배웠다. 이렇게 말하시길 축원합니다. 왜 요한복음 3장 16절이 성탄절 메시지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모르고 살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걸 모르고 교회 봉사하면은 자꾸 내가 희생하는 줄만 아는 거예요. 내 것이 막 재정도 그렇고 노력도 그렇고 내가 교회 봉사하는데 내가 교회 헌신하는데 그거를 자기가 인간적으로 희생하고 봉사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뭐를 잃어버린 것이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시고 그 예수를 믿게 하셨다는 은혜를 잊어버리면 인간의 수단과 희생과 봉사만 남는 거예요. 그러면 시험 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성탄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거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이 왜 오셨냐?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았다는 걸 자신 있게 얘기를 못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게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게 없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게 너무 궁색하다. 찾을 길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들의 신앙이 메마른 땅같이 먼지만 풀풀 나는 거예요. 빈 깡통처럼 소리가 시끄럽게 들리는 거예요. 내용물이 없는 거예요. 사랑으로 채워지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지 못하니까 빈 깡통 같은 거예요. 성탄절은 뭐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다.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 하나님 사랑의 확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한번 찾아봅니다. 요한일서 4장, <clears throat> 요한일서 4장 9절 10절입니다. 다 찾아보시고, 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자기 아들 예수님을 주신 거예요. 그걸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자, 요한일서 4장 9절, 하나님의 사랑이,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계속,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 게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뭐예요? 놀라운 진리인 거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성탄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려고 독생자를 주신 거, 예수님을 이 땅에 주신 거 하나님의 사랑이다. 우리가 죄와 멸망에 있는데 죄와 멸망에서 우리를 살리려고 하나님이 사랑과 은혜로 자기 아들 독생자를 보내주신 거, 그게 사랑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 예수를 믿는다는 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거예요. 받을 게 아니라 이미 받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탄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주신 것을 믿으신다면, 우리가 또한 그 예수를 믿었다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것을 확증하시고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됐다. 또한 뭐예요? 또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늘 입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날 사랑하심, 하나님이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이걸 자꾸 고백하는 사람은 풍성해져. 은혜가 넘쳐. 근데 나는 사랑받지 못했다. 나는 은혜를 받지 못했다. 사랑받지 못했다. 하나님이 날 사랑한 게 뭐냐? 은혜 받은 게 뭐냐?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님을 주신 게 사랑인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게 사랑인데, 그 사랑을 받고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했냐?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참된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참된 기독교인은 주 예수를 믿는다면 성경대로, 그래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어디에 써있네? 성경에 써있네. 성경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거예요. 사랑으로 독생자를 주셨잖아요. 그리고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밥 먹듯이 얘기하셔야 돼. 집에서도 얘기하시고 일터에서도 얘기하셔야 돼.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요, 마귀가 건드리질 못해. 시험 들지 않아. 왜 시험 듭니까? 나는 사랑받지 못한 것 같고 나는 은혜 받지 못한 것 같아. 예수를 믿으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성경대로 믿지 못하니까 여전히 불평하고, 사랑받지 못한 사람은 절대 사랑 못하거든. 사랑받지 못한 사람은 절대 사랑할 수가 없어. 근데 우리는 사랑을 받았는데 사랑을 고백하지 않으니까 넉넉한 사랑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받았다고 얘기를 해야 사랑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 구원받습니까? 아니에요. 성경은 뭐라고, 요한복음 3장 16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을 주신 건 하나님의 사랑이고 반드시 그를 믿는 자야. 따라합시다. 그를 믿는 자마다. 그게 믿음이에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야 돼. 그냥 예수님이 오셨다고 다 평화가 임하고 예수님 오셨다고 다 구원받는 거냐? 그게 아니에요. 믿는 자들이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믿음도 내 이성과 경험에서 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음도 선물이야. 믿어지게 됐다. 아, 예수님을 믿게 됐다. 이게 은혜란 말이에요. 믿어지는 것도 은혜예요. 선물이야. 자, 에베소서 2장 8절을 찾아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 믿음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거저 주신 선물이다 그랬어요. 그 믿음은 나에게서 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야. 에베소서 2장 8절에 읽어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선물. 그 뭐예요? 하나님이 거저 주신 거예요. 근데 너무 귀한 거를 주셨어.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셨어. 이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이건 돈보다 귀한 거고 금과 은보다 귀한 거예요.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귀한 거예요. 왜? 죄와 멸망에서 구원하신 거예요. 멸망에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성탄절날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거를 감사하는 거예요. 헌금을 드리는 것 같지만 이미 받은 거예요. 사랑도 받고 믿음도 받았고 소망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린 믿음, 소망, 사랑 그러면 자꾸 내가 뭘 해야 될 줄 알아. 그게 먼저가 아니에요. 믿음, 소망, 사랑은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선물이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주셔서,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셨어. 사랑도 믿음도 소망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없어지지 않아. 우리 안에 예수 믿음, 예수 사랑, 예수 소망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성탄절은 내가 뭘 하기 이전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사랑의 예수님을 받은 거고, 그래서 예수님을 또 그 은혜로 믿게 하셨고, 그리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님 믿은 결과가 뭡니까? 예수님 믿는 자는 뭐 복을 받는 것도 있고 치유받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멸망에서 영생으로. 따라합시다. 멸망에서 영생으로. 여러분, 요한일서 하나만 더 찾아보고 마치겠어요. 요한일서 5장 12절, <clears throat> 요한일서 5장 12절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어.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 마음에 생명이 있는 거예요. 영생이 있는 거예요. 읽어봅니다. 너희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시작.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제가 들어보니까 어떤 분이, 어떤 목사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아, 천국은 있지만 지옥은 없다. 아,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 왜 지옥을 만드냐? 다 천국 가는 거지. 아닙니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죄의 결과가 멸망이고 마귀와 그 마귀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과 귀신들을 성경에 보면 다 지옥에 넣는다. 지옥도 있고 천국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불신 지옥이야. 불신 지옥, 예수 천국이야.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아니, 그게 성경의 진리예요. 근데 천국만 얘기하고 지옥을 얘기 안 하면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인 동시에 심판의 하나님이에요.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게 귀한 거예요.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멸망이 없다면 아니 구원받는 기쁨이 어디 있는 거예요? 멸망이 있고 지옥이 있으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귀한 거예요. 노아의 홍수 때 그 홍수에 멸망을 당하는 자도 있고 믿지 않는 자는 멸망을 당했고 믿는 자는 노아의 가족은 배를 타고 구원을 받은 거예요. 이 세상 마지막 날도 예수 믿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 얘기는 심판과 멸망이 있다는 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 맞는 거예요. 그게 맞는 말씀이에요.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셔서 구원받게 하시도록 사랑으로 아들을 주셨고, 하나님의 선물로 은혜로 그 예수를 내가 믿게 하셨고, 사랑과 믿음을 받았어요. 그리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셨어요. 여러분, 어린이부터 노년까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우리들의 삶을 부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성경적인 신앙은 우리에게 멸망에서 영생을 주셨다는 그 소망, 희망과 소망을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생을 통해서 소망과 희망을 발견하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내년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세상 사람들은 어렵다고 그리고 자살하고 인생을 비관하고 비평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하나님 사랑받은 사람은 가정과 교회에서와 일터에서 남을 정죄하며 살면 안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이 깐깐하다, 그게 좋은 게 아니야. 왜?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예수를 믿게 하시고 멸망에서 영생으로 옮겨주셨는데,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받았으면 또한 교회에서 가정에서 정죄하며 살면 안 돼요. 불쌍한 사람들인 거예요. 율법으로 남을 정죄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주님의 믿음을 받았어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소망을 얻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인생이 긍정적이셔야 돼. 희망이 넘치는 말을 하셔야 돼. 믿음의 말을 하셔야 돼. 사랑의 말을 하셔야 돼. 정죄의 말을 하고 비판의 말을 하고 남을 깎아내리고, 집에서도 자식들에게 그렇게 하고, 교회에서도 교인들에게 그렇게 하고, 직장에서도 깐깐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어둡게 사는 사람은 그게 어떻게 기독교인이, 그게 어떻게 예수의 사랑을 받은 거예요? 그게 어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멸망해서 영생을 얻은 사람의 삶의 자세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성탄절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도록 사랑을 받은 거, 믿음을 받았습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영생을 주셨어요. 소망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오늘 성탄절의 메시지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성탄의 메시지를 받으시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믿음, 소망, 사랑으로 넉넉히 사시기를 축원합니다.